예, 부동산 거품이 일어나면 굉장히 많은 이제 사회적 피해들이 일어나는데, 사회경제적 피해들이 일어나는데 출산율을 떨어뜨려요. 합계 출산율이 이 점 일 명이 돼야 됩니다. 이 말인즉슨 지금 영 점 팔 명까지, 영 점 팔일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영 점 육 명 아래로 떨어지지 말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예, 저혼인율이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는데, 예, 신혼살림을 차려야 되는데 너무 비싸니까 집을 살 엄두를 못 내는 겁니다. 우리 사회 미래에 대해서 희망을 갖지 않는다는 이야기잖아요. 경제적으로 우리가 잘 살게 되면 뭐 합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이 결혼도 안 하고 아이도 낳지 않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는데, 스스로 자멸하기로 선택하는 사회처럼 가고 있는데 이게 제대로 된 나라냐고요. 이게 주택 공급 부족해서 집값이 더 올라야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이런 사람들, 세력들, 그냥 좀비거나 흡혈귀 같은 사람들이에요. 제가 볼 때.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이제는 지금이라도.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죠. 제가 사실은 앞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했잖아요. 예, 부동산 거품이 일어나면 굉장히 많은 이제 사회적 피해들이 일어나는데, 사회경제적 피해들이 일어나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생산 비용 올라간다. 또 이런 지금과 같은 그 유동성 사이클이 바뀌는 시기에는 가계부채가 잔뜩 늘어나 있는 나라들부터 경제 위기에 취약해지고, 특히 금융 시스템 위기로도 비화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전반적으로는 예, 이 부동산 쪽으로 자원이 몰리면서 사람값은 떨-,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현상도 나타나고, 우리 젊은이들이 기껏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어서 그거 다 월세로 나가야 되고, 예, 장사하는 사람들은 다 건물주한테 임대료 내고 나서 예, 예, 인건비 아낀다고 또 사람을 적게 쓰고, 이런 현상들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그 중에서도 제일 마음 아픈 건요, 집단 자멸을 향해 가는 사회인가 싶은 느낌이 들 정도로 출산율을 떨어뜨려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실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정책운영위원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 부동산 문제가 사실은 그 출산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사람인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래프가 합계 출산율인데요. 보통 한 나라의 인구가 계속 유지가 되려면 합계 출산율이 이 점 일 명이 돼야 됩니다. 이 말인즉슨 부부가 결혼하면 두 명이잖아요. 그 두 명이 그 아이가 태어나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점 일 명 정도를 출산해야 사실 그 인구가 계속 유지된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걸 자연대체율이라고 하는데, 이 점 일 명 구사하고 한국은 지금 일 점대 이하로 떨어진 지가 너무 오래됐죠. 근데 우리가 이천 년대부터 한번 보시자고요. 이천 년대부터 보시면 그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올랐던 이천 년대 내내 합계 출산율이 뚝뚝 떨어져요. 뚝뚝 떨어져서 이천오 년에 일 점 일 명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천육 년에 조금 올라가고요. 이천칠 년, 이천칠 년부터 해서 여기 여러분 보시면 그나마 수도권 중심으로 해서 집값이 예, 하락했던 이 구간은 오히려 합계 출산율이 그나마 예, 일 점 이 명대로 그래도 소폭 오른 상태에서 유지가 됐었어요. 그러다가 박근혜 정부 때 빚내서 집 사라 정책을 쓰면서 집값이 가파르게 오르기 시작한 시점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합계 출산율이 뚝뚝 떨어지죠. 그렇게 급전직하로 떨어져서 이천십사 년에 일 점 이 명을 넘었었던 합계 출산율이 지금 영 점 팔 명까지, 영 점 팔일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이게 오 년, 십 년 정도 이 추세가 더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영 점 칠 명, 영 점 육 명 아래로 떨어지지 말라는 보장이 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더 보세요. 이걸 훨씬 더 극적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있어요. 합계 출산율은 기존에 그 전에 결혼하신 분들까지 포함해서 출산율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락 정도가 명확하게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조혼인율이라는 걸 한번 보세요. 이거는 인구 천 명당, 그 해에 인구 천 명당 예, 혼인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건데요. 인구 천 명당 일곱 명밖에 결혼을 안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천 년에 칠 점 영 명이라고 하는 것은. 근데 이거 한번 보시면 어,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오르던 시기에 일정하게 떨어졌다가 뭐 그나마 이렇게, 어, 보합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집값 상승기 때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이후로 집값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예, 조혼인율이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는데 합계 출산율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천십삼 년 이 무렵에는 한 육 점 오 명 정도 됐던 거죠. 이게 지금 사 점 영 명 밑으로 떨어졌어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략 한 삼 점 팔 명 이 정도로 보이네요. 얼마나 가파르게 떨어졌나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여러분들 사실은 주변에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집값이 너무 높아서 제 주변에도 젊은 친구들 많이 봤는데요. 예, 신혼살림을 차려야 되는데 너무 비싸니까 집을 살 엄두를 못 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결혼을 계속 미루죠. 결혼을 미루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 한국의 저출산 문제에서 제일 심각한 문제가 뭔지 아세요? 뭐 지방자치제 이런 데서 다둥이 출산하면 뭐 보조금 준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엉뚱한 지원책을 내놓는데요. 저는 그거 진짜 예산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아이 낳아서 교-, 보육비, 교육비, 그 다음에 집값 이런 것이 많이 들어가는 나라에서 몇 명, 아이를 몇 명씩 낳을 수 있는 그 부부들이 기본적으로 못 사는 사람들일까요? 상대적으로 잘 사는 나라입니다. 잘 사는 가게입니다. 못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이 출산을 많이 하죠. 실제로 통계적으로도 구간별로 보면 소득이 높은 가계일수록 아이를 많이 낳아요. 그러면 지자체가 한다는 짓이 뭔가요, 이게? 가뜩이나 상대적으로 소득이 많아서 아이를 놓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거 보조금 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소득 역진적인 정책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핵심 문제는 뭐냐 하면요. 우리가 가면 갈수록 우리 젊은이들의 초혼 연령이 계속 늦어지고요. 예를 들면 제가 결혼할 때는 이십 대 중후반이었어요. 삼십 년 전에는. 그런데 한 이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십 대 후반 정도에 결혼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한 이십 년 사이에 초혼 연령이 평균 삼십, 한 삼, 사 세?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올라와 버린 겁니다. 전쟁이 터지지 않은 나라에 이런 나라가, 이런 나라가 어디 있나요? 전쟁도 안 터진 나라에. 이렇게 우리 젊은이들이 계속 결혼을 늦추고 미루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결혼을 미룬 결과, 결혼을 늦게 하는 결과 어떻게 되나요? 이미 결혼하고 나면 아이를, 첫 아이를 낳으면 이미 여자, 여성의 경우에 삼십 대 초반, 중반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보통 삼십오 세 정도가 지나면 노산이라고 하죠. 예, 출산 적령기로 지나가 버린 겁니다. 그럼 둘째를 낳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져요. 결혼을 늦게 해서 뭐 각종 보육비, 교육비 들어가는데 집값까지 높아서 주거비도 높은 거잖아요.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비용은 높은데 결혼을 늦게 해서 소득 여력은 아직 충분치 않고, 그러면 아이를, 예, 가뜩이나 늦게 결혼해서 아이를 낳기가 좋은 연령대가 아닌데 그 부담들 때문에 아이를 낳기가, 추가로 낳기가 힘들죠. 둘째, 셋째를 가지기가 힘든 거예요. 우리 저출산 문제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둘째 놓는 사람이 셋째, 넷째 안 낳았어가 문제가 아니라 아이 둘을 가질 수 있는 부부들이 아이를 하나만 낳거나 아예 아이를 안 낳는 게 문제라고요, 지금. 이런 현상을 만들어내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 제가 볼 때는 집값이라고 봐요. 집값이 계속 올라가니까 결혼을 빨리 못 하잖아요. 집장만 하느라고, 집장만 할 돈을 버느라고. 그 집값이 올라가서 그렇게 결혼을 미루게 되고, 그렇게 해서 늦게 결혼을 하니까 아이를 늦게 낳게 되고, 늦게 아이를 놓고 나니 예, 추가로 둘째, 셋째를 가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제가 요번에 제 책에도 썼지만 정말 마음이 아픈 건 뭐냐면, 코로나 시기에 영끌족들이 진짜 떼를 지어서 이렇게 막 부동산 투기에 달려들었잖아요. 그 결과 자기네들이 예, 집값을 잔뜩 올려놓고, 근데 다 빚내서 집을 샀어. 그래서 제가 인터뷰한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예, 아이를 원래 둘을 가질 생각이었는데 집값이 올랐고 빚을 내서 집을 샀는데 지금 금리 오르고 있으니까 허리띠 잔뜩 졸라매야 되고 각종 생활비 아끼다 보니 아이를 둘째를 가질 엄두를 못 내는 거예요. 걔네들 낳아서 어떻게 키워? 돈이 없는데. 지금 영끌족들이 조금 더 후배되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의 그런 젊은이들 집값이 올라서 더 집을 장만하기 힘든 상황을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어찌 보면 그런 부동산 투기로 부동산, 늘 부동산을 사야 된다, 부동산에 투기해서 돈 번다, 이런 식의 관념으로 이렇게 살아온 그 부모 세대가, 그 부모 세대를 보고 자란 영끌족들이 똑같이 그렇게 하다가 결과적으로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 예, 영끌족 저출산 현상이 앞으로 더 심각해지게 돼 있고요. 제가 아까 지금 조혼인율이라는 이 그래프 흐름을 보여드렸지만 앞으로 한동안 아마 더 심각해질 겁니다. 이게. 아니, 집값이 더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 이미 빚을 내서 집을 살 젊은 친구들도 다 이렇게 해버렸기 때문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더 결혼할 하기가, 결혼을 하기가 부담스러워질 거예요. 출산율도 더 가파르게 계속 더 떨어지겠죠. 저는 영끌족 저출산 현상이 온다고 봅니다. 이 현상이 앞으로 몇 년간 심각하게 일어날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예, 가파른 고령화 속도 그리고 저출산율 기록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십 년 전에는 일본의 저출산이 심각하다라고 그랬는데 일본의 저출산율보다 우리가 훨씬 더 심각해져 버렸어요. 전 세계에서 진짜 전쟁이 터지지 않은 나라에서 합계 출산율이 영 점 팔 기록하고 있는 나라 없습니다. 근데 이게 뭔가요, 이게? 우리가 진짜 한국전쟁의 폐해에서 일제강점기를 거쳤고 한국전쟁까지 겪어서 예, 동족상잔의 폐허에서 진짜 어마어마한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내고, 그렇게 해서 이 차 세계대전 시절에 식민지에서 선진국까지 올라온 나라는 한국이 유일해요. 기적 같은 나라예요, 정말로. 경제 발전의 성과만 보면 정말 전 세계 어딜 가더라도 자랑스러워해야 되는 이 조국 우리나라가, 그리고 희-, 젊은이들이 희망을 가져야 되는 나라가, 우리 젊은 세대들이 아이를 안 낳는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 사회 미래에 대해서 희망을 갖지 않는다는 이야기잖아요. 경제적으로 우리가 잘 살게 되면 뭐 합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이 결혼도 안 하고 아이도 낳지 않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는데, 스스로 자멸하기로 선택하는 사회처럼 가고 있는데 이게 제대로 된 나라냐고요, 이게. 이런 사태를 우려해야 되는데도 부동산 가격이 지금 천정부지로 올라와 있고, 같은 국민당 일 인당 국민소득을 기록하고 있는 일본보다도 집값이 두 배, 세 배까지 올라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고 나서도 여전히 주택 공급 부족해서 집값이 더 올라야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이런 사람들, 세력들, 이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요, 그냥 좀비거나 흡혈귀 같은 사람들이에요, 제가 볼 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 집값이 오르는 동안 그 사람들이 뭔 말을 해도 집값이 다 올랐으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 따라서 눈치 빠르게 일찍 집 사고 했던 사람들 막 집값 올라서 다 박수치고 좋아하고, 그 대열에 끼지 못하고 그 여전히 무주택 서민으로 있는 사람들 예, 벼락거지라고 놀리고 조롱하고, 이런 나라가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이게? 최소한의 공동체 의식, 의식도 없는 나라. 여러분들 이런 나라에 살고 싶으세요? 이런 사회에 여러분들이 키, 자녀를 키우고 싶습니까? 그래서 제가 부동산 거품을 계속 빼야 된다. 그리고 가계부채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 나라에 희망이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했던 것이고, 온갖 엉터리 논리들을 만들어가면서 예, 빚내서 집 사라고 이렇게 예, 달콤하게 유혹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런 언론들, 그런 세력들, 그런 사람들 견제하고 비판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혼자 나가다가 <laughs> 얻어 터졌죠. <laughs> 예, 집단 구타당하듯이 집단 린치당하듯이. 뭐 제가 뭘 잘했다라는 것도 아니고요. 뭐 이미 지난 세월에 저도 뭐 이거 가지고 저도 더 막 길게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지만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이게.
근데 아직까지도 이런 상황을 막고도 지금도 뭐 집값이 뭐 이제 부동산 제가 일, 말씀드렸던 일 단계 부동산 스태그플레이션의 기간을 지나서 이제는 서울의 뭐 핵심 지역들까지 집값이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 집값 하락세가 본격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집값 하락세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가파르게 빠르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도 근데 여전히 뭐 인플레, 뭐 금리 인상 시기 지나고 나면 다시 집값이 오를 것처럼, 주택 공급은 계속 부족하니까 여전히 조금만 지나면은 여전히 또 집이 오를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 부동산 유튜버들 아직도 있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이제는 지금이라도. 제가 정말 이렇게 집값이 급등하는 상황을 막지 못해서 어? 그에 대한 일말의 어떤 책임감으로 일부러 집을 안 사고 있는 사람한테 어? 지는 뭐 책팔이 해서 돈 벌어서 뭐 어디 어디서 집 샀더라, 땅 샀더라 이런 루머까지 퍼뜨려가면서 이렇게 공격하는 세태? 아, 정말 솔직히 말해서 한별 많이 느껴져요, 저라는 사람은. 그런데요, 이제라도 지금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라도 좀 부동산 거품 좀 빼고 정말 탐욕에 젖어서 무리하게 빚내서 집 샀던 사람들 지금이라도 좀 정신 차리고 가계부채 다이어트 지금 여건에서라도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닌가요? 지금이라도 좀 정신 차리자고요. 이게 어떻게 지금 제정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지금의 집값이 정상적인 수준이고 여기서 집값이 더 오를 수 있고 더 올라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어떻게 정상입니까? 이게 나라 망해먹자는 이야기지. 가난한 나라님도 그저 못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강프린스님. 이거, 이거야말로 정말 구닥다리 사고방식인데요. 예. 아니 뭐 스웨덴, 핀란드 같은 그런 복지국가들은 뭐죠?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한국이나 필리핀이나 다 저축률이 낮아요. 그 한국은 빚내서 집 사느라고 저축률이, 저축률이 낮고요. 핀란드는 그냥 노후 걱정이 없어서 예, 정부 복지 지출 비중이 워낙 높아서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나중에 그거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오이시디 국가들 가운데 공공복지 지출 비중이 한국이 멕시코가 들어오기 전에는 꼴찌였고 멕시코가 들어오고 나서 꼴찌에서 두 번째거든요. 예, 그리고 노후 소득에서 공공 지출, 공공 그 소득 이전이 차지하는 비중이 예, 북유럽, 서유럽 국가들 중심으로 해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한국은 그게 삼십 퍼센트도 안 되죠. 근데 뭐 나라가 뭐 가난 구제는 나라도 못한다고 그래요. 그런 나라들 잘 살면서도 얼마든지 노후 복지 튼튼하게 하는데, 좀 기존의 그런 잘못된 통념들 그 좀 벗어버리시고요. 자꾸 여러분들이 자꾸 새로운 뭔가를 자꾸 배우셔야 됩니다. 나이 들었다고 학습하는 걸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자기가 옛날 생각에 사로잡혀서 예, 변화하는 세상을 못 보고 꼰대 소리 듣는 겁니다, 여러분. 자꾸 배우셔야 돼요. 새로운 흐름 자꾸 쫓아가셔야 되고.
예, 원더채님, 지방에 좋은 자리 많은데 <laughs> 서울 사람들은 서울 아니면 죽는 줄 알아요. 그게 더 큰 문제. 북유럽식 복지국가가 과연 경제력을 유지할 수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한꺼번에 그렇게 갈 수는 없지만요. 서서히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수는 있죠. 한국이 뭐 지금 못 사는 나라도 아닌데요. 송분님, 어떤 시사고발 프로그램에서 청년이신 분이 치킨값도 아껴가면서 월세 나는, 나가는 거 줄여보려고 전세 들어갔는데 전세 사기 당한 거 보고 너무 슬프더라고요. 아무 잘못도 없이 열심히 살았는데 결과가 이러니. 아이고, 마음이 아프네요. 저도. 집값도 문제이지만 아들, 아이들 교육도 마찬, 만치, 만만치 않게 출산율 저조한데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물론 한국이 굉장히 경쟁적인 교육 문화를 갖고 있고 아이들 뭐 입시 위주의 사교육 자꾸 시키게 부추기는 교육 환경을 갖고 있다는 거 저도 인정해요. 한편으로는 그거 부모들이 정말 미래를 내다보고 잘 이렇게 부모들만 마음 단단히 잘 먹고 있으면 사교육 안 시켜도 돼요. 제가 뭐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아이들은 사교육 전혀 안 시킨다고. 아예 사교육을 시키면 안 되는 학교로 학교를 보내, 하나이는 이미 나왔고 하나이도 여전히 지금 다니고 있으니까. 저희 집은요, 솔직히 말해서 저희 한 달 지출이 되게 사실 되게 많아요. <laughs> 저희, 저희는 근데 한 달 지출의 거의 뭐 한 사오십 퍼센트가 아마 음식값인 것 같아요. 막 애들하고 뭐 사 먹고 저도 먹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자꾸 살이 찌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사 먹고 맛있는 거 해 먹고 뭐 그 다음에 여행 다니고 저희는 그런 거 안 아껴요. 예. 그런데 아이들 사교육비를 쓰냐? 안 써요. 써본 적이 없어요. 그 아이들 사교육비에 쓰는 걸 대신에 여러분들 아이들하고 영화 같이 보시고 연, 연극 같이 보시고 공연 보시고 무슨 엑스포나 이런 데서 좋은 행사, 아, 과학 엑스포나 이런 거 하시면 그런 아이들하고 같이 구경 가시고 여행 다니시고 그러세요. 그게 교육입니다, 여러분. 삼십 대 후반인데 저 결혼은 나중에 해도 아이는 포기하겠다 마음, 마음 먹었습니다. 제가 마음 먹었던 그때는 선택이라고 생각했지만 얼마 전에 최근 결혼 예정인, 예정인 삼십 초, 삼십 대 후배가 외벌이로는 집값이나 소득 감당 못해서 와이프하고 애는 포기하기로 했다는 얘기를 듣고는 절멸이라는 단어가 너무 크게 와닿더군요. 알에스케이님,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것일까요? 우리는 너무 힘이 없습니다. 우리도 이런 나라 제도는 힘들어요. 그래서 뭐 박근혜 정부 때는 저는 기대도 안 했고 문재인 정부가 좀 잘해주길 바랬는데 문재인 정부도 결국은 뭐 실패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참 너무 참담하고 한편으로는 조금 시니컬한 마음도 생겨요. 전에는 제가 이렇게 욕먹으면서도 목소리 내고 또 책을 내고 방송에 출연해서 이야기하고 언론에 칼럼을 쓰면 좀 세상이 바뀔 줄 알았어요. 근데 별로 안 바뀐 것 같아요. 사실 결과만 보면은 더 정말 너무 속상하죠, 사실. 그래도 뭐 할 수 있는 만큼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올바른 정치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민주당도 사실은 뭐 경제나 부동산 정책을 사실 망쳤잖아요.
거기에 대한 실망감으로 윤석열 정부가 나타났는데, 윤석열 정부는 훨씬 더 형편없는 정부가 탄생한 거잖아요. 제가 볼 때 사상 최악의 정부예요. 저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야, 이 정도 사상 최악의 정부가 있을까 싶었는데, 야, 정말 바닥 아래 지하가 있다고 정말 그런 수준의 정부가 탄생하네요. 이게 대다수 국민들을 위해서 올바른 방향이 뭔가, 예, 그 관점에서 잘한 걸 잘했다고 하고 못한 걸 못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지, 제가 어떤 정파적인 관점을 가지고 어떤 정권은 예, 일부러 잘했다고 하고 어떤 정권은 일부러 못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럴 거면 저 같은 사람이 뭐가 필요가 있어요? 김전수님, 저도 사교육 안 시키고 딸내미 월 이백만 원씩 펀드 십이 년째. 이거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 한국 가계가 노후에 어려움에 봉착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과도한 보육비, 특히 사교육비 때문에 돈을 벌어서도 자금 축적을 못한다는 게 문제예요. 현금 흐름 측면에서 계속 사교육비가 나간단 말이에요. 그거 사교육비 안 쓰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아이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책 많이 읽히시고 가족들하고 시간 많이 보내시고 하면 돈도 아끼고요. 그거 가지고 선대인경제연구소 회원이 되셔서 십 년 동안 투자를 해보세요. 제대로. 그 돈이 얼마나 불어있나. 그게 아이들 미래를 훨씬 더 밝히고 자기 노후를 더 잘 대비하는 방법 아닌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산구조 측면에서 부동산에 너무 몰빵해 있다는 건데요. 지금처럼 집값이 오를 땐 좋은데 집값이 빠지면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앞으로 점점 인구가 줄어서 집을 사줄 수 있는 인구가 없어지는 상황이 되면 그 지금 이렇게 높은 집값을 어떻게 받아주나요? 못 받아주는 상황이 되면 그 부동산 한 채 갖고 있는 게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나요?